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지티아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지티아는 산업 자동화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자동화 솔루션 및 제품 등을 이제 공급하고 있으면서 업체 고객사들이 필요한 그런 솔루션을 적용할 수 있도록 컨설팅도 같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저 뒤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번 전시회가 로봇 전시회이기 때문에 로봇과 관련된 제품 위주로 전시를 했고요. 우선 좌측에 보시는 거는 Visual SLAM 솔루션이라고 해서 기존의 SLAM 솔루션이 이제 이동형 로봇에 최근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데, 대부분의 방식들이 이제 라이다 센서나 아니면은 레이저 센서와 같은 센서를 적용한 SLAM을 적용하였다면, 저희가 내놓은 소개하는 이 솔루션은 100% 다 비전으로 SLAM 기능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이 아시는 흔히 자율주행차에 많이 아시는 테슬라가 라이다 센서나 추가 센서를 사용하지 않고 카메라만 가지고 자율주행을 하듯이 이동형 로봇에서도 비전 카메라만 가지고 그 영상을 AI 처리를 해서 특징을 뽑아내고 주변 사물 인식이라든지 지형 구조물을 인식을 해서 자율 이동을 수행해서 원하는 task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뭐 사람처럼 100% 주행할 수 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주어진 환경, 제한된 환경 내에서는 자율적으로 주어진 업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그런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 보실 제품은 B&R에서 나온 아코보스 6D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평면상에서 2D 모션을 하는 이송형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각각의 움직이는 이 셔틀이 영구 자석이고 밑에 이제 정기적으로 제어를 해주는 코일이 감겨 있어서 이 셔틀이 전자기력에 의해서 부상이 된 상태에서 모션 제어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뭐 2D의 상에서 모션이 아니라 얘가 X, Z 방향으로도 제어가 되고 그 다음에 X축, Y축, Z축 방향 제어도 되는 거라서 6축 제어가 자유롭게 되는 거라서 name 자체가, 장치명 자체가 6D라고 명칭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어떤 쪽에 활용을 하시냐면은 제한되어 있는 영역 내에서, 구역 내에서 좀 더 복잡한 작업이 하거나 정도가 높은 고정도 작업이 필요할 때 이 아코보스 6D를 활용하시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